상품 등록 어떻게 하는지 좀 볼게, 형이.
네.
어떤 식으로 하는지.
우선 저는 그 상품 찾고 소싱하고 나면 그 구글 시트에 이렇게 상품명, 옵션, 수량, 재질, 그리고 중국 원가까지 해가지고 공급가랑 판매가까지 시트에서 한 번에 관리하고, 여기 있는 데이터를 피그마 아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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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그마? 되지? <laughs> 미안해. 어, 피그마 알지, 알긴. 어, 피그마 써서 해?
네, 전 피그마에서 이 데이터를 불러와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빠르게 만들고 있어요.
어, 어, 어. 그리고 그래서 어떤 어떤 식으로? 예,
음, 대표님 피그마 깔려 있으세요?
나 없지. 나 포토샵 육 점 영도 안 깔려 있어.
<laughs> 그럼 제 노트북으로
어. 근데 내 컴퓨터 금방 까나?
어, 까는 건 금방 깔리긴 해요.
어, 아니야. 쓰지도 않을 건데. 이제 보여줘 봐봐.
<laughs>
아니야, 나도 잘해.
음, 네.
어, 말만 그렇게 하는 거야.
피그마 한번 열어 보여드리면 템플릿들을 다 만들어 놨어요.
음. 어, 아, 템플릿을 이렇게 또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막 이쁘게 이렇게 딱 만들어 놓은 건 아니네.
네, 그냥 기본으로.
그냥 기본으로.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배울 때 상품명이랑 그 제품들의 이미지 세 개, 그리고 제품의 상세한 정보들.
어, 어, 어. 정보는 여기다 넣는 거 아니면 끌고 와?
어, 이것도 엑셀에 방금 넣어 놓았던 데이터를 <laughs> 자동으로 오는 거죠.
끌어, 어. 알지, 알지. 어, 그래. 이게, 이게 자동으로 오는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요새 제안할 때 한글 표시상이 필수니까 그것도 이제 안에 있는 데이터 그대로 해서 라벨 만들어지게끔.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잘하고 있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여기 있는 링크를 복사해서 구글 시트 싱크라는 게 있는데
음, 음, 음. 알지. 구글 시크, 시트 싱크. 어.
여기에 붙여넣고 이렇게 실행시키면
왜 웃어? 형 진짜 잘 알아, 엄마. 모르는 거 같아?
<laughs> 약간 의진 <laughs> 이렇게
어? 야, 행정병, 행정병 출신이야.
이렇게 상품명이랑 옵션이랑 재질, 수량이 이게 다 싹 들어가요.
어, 어,
여기에다가 이제 이미지만 첨부해주면 되는 거죠.
어. 이미지 드래그로?
네.
어, 그렇지. 형도 알, 잘 알지.
그러고 나서는 이제 저장해가지고 견적서 제안하는 건 사실 또, 똑같이 진행하고 있어요.
어, 어. 아, 나머지는 이제 다 수작업으로?
네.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것만 조금 손만 빠르고 이제 제안하는 거는 다른 분들이랑 동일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잘하고 있네. 어, 형이 이걸 디테일하게 좀 한번 손 좀 봐줘.
어?
어?
한번 설명해 주시나요?
아, 그건 전문이지. <laughs> 몇 년째인데. 어. 저거는 몇 시지?
아,
다섯 시 반. 저녁 먹으러 가야 되잖아.
네.
어, 내일. 내일 형이 딱 설명해 줄게. 정확하게.
알겠습니다.
알았지? 오케이. 맛있게 저녁 먹읍시다.
알겠습니다.
네, 내일 봅시다.
내일 뵐게요.
네.
여보세요?
어, 뭐해?
어, 밥 먹으러 왔어.
아, 지금?
어,
어, 야, 내가 어저께 이게 수강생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캠프생 상품 등록하는 것 좀 보자고 그랬어.
응, 응,
그랬더니 막 피그마를 쓴다는 거야. 내가 뭐 알아야지.
응,
어, 그래서 내가 형이 잘 알지, 마!
응, 응.
그랬지. 어, 그리고 일단은 <laughs> 잠깐 기다려봐라. 그리고 너가 오늘 오잖아. 너한테 보내려고.
<laughs>
그리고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 써서. 알았지?
이따 가서 얘기해.
어, 와서 알려주면서 오늘은 훨씬 더 잘 안다.
알았어, 알았어.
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알았지?
아, 예, 예, 아, 압류, 압류.
어, 이따 봅시다.
아.
어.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오른쪽 날개님이 요즘에 피그마 이용해서 엄청 대량 등록을 잘하고 계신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laughs> 아니, 잘하는 정도는 아니고 어디 유튜브나 이런 데 보고 조금 따라해서 저만의 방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고 있어요.
네, 네네, 네. 음, 어떻게 하고 계시는데요?
그 저희 캠프 와서 받은 소싱 리스트를 작성하는 엑셀을 받았거든요.
음, 네, 네. 아우, 골동품 소싱 리스트 갖고 계속 하고 계시네.
네.
<laughs>
그래서 이거 가지고 저만 약간 변형을 조금 했어요.
네, 음,
이제 상품명, 옵션, 수량, 재질 이렇게 각각 입력하고 중국 원가랑 수량을 입력해서 공급 마진율 조율하고 공급가 맞추고 쿠팡 마진율 조율해서 최종 판매가까지 이렇게 설정해서 여기 있는 시트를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이렇게 템플릿을 만들어 놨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구나.
네, 그래서 여기 있는 템플릿에 구글 시트 싱크라는 플러그인이 있어서 여기에 이 구글 링크를 시트 링크를 복사해서 첨부해서 fetch and sync를 하면 한글 표시상 라벨에는 상품명, 옵션, 수량, 재질 제가 아까 입력해놨던 것들이랑 여기 상세 페이지에는 상품명, 그리고 상세 정보 고시에는 상품명, 옵션, 수량, 재질 똑같이 이렇게 불러와지도록 설정해놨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저는 구글 시트에 제가 작성해 놓은 일육팔팔 링크들을, 이거는 지금 알리 링크긴 한데 이미지들을 캡처해가지고 피그마에 캡처해서 붙여넣기 해서 이미지를 직접 하나하나씩 넣어서 저장해서 제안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네네, 음, 음, 네, 음, 음, 음. 오, 이렇게 바꾸시고 나서 대량 등록 효율이 엄청 빨라지셨나요?
처음에 미리 캔버스나 이런 거 쓰는 것보다는 확실히 훨씬 빠르더라고요.
네.
제가 이전에 피그마 써보기도 했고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좀 빠르게 할 수 있지 않았나.
음, 음, 맞아요. 요즘에 특히 이제 자동화가 대세인데 저희가 하는 이 로켓은 초반에 대량 등록이 어쩔 수 없이 시작돼야 되는데 이런 이미지 작업에 약하신 분들이 이미지 편집하는데 시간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제가 하는 거는 여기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어, 제 거 화면 보시면 저는 이제 저희 수강생들한테도 이렇게 제공해 주는 시트인데, 어, 이렇게 각 시트상에 내가 원하는 뭐 요즘 모델명 의무로 들어가야 돼서 모델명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각 제품의 링크나 대표 이미지 링크, 상세 이미지 링크 집어넣고, 그 안에 들어가는 상품명들을 조금 쪼개서 넣었어요.
음, 음,
이걸 쪼개서 넣은 이유는 어, 보통 이제 몇 가지 이제 메인 키워드들을 조합해 가지고 상품명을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비슷한 상품을 여러 가지를 동시에 소싱할 때 이름이 겹치지 않아야 되고, 또 필요한 중요한 요소들의 단어들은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수-, 교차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려고 상품명 위치를 조금씩 바꿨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자동으로 생성되고 뒤에서 이제 가격만 조금 조절해서 쓰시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했어요.
어,
여기까지 뭐 거의 다 비슷하죠. 기존 소싱 리스트를 조금 더 이제 좀 보기 좋게 만들어 놨다 뿐이고, 이렇게 정리가 되고 나면 내가 실질적으로 이걸 제안하겠다 할 때 체크를 하시면 체크한 항목만큼 뒤에 이제 견적서 양식에 맞춰서 자동으로 이렇게 넘어오게끔 만들어 놨어요.
네. 오,
그래서 넘어온 것들을 이 단락별로 한 번씩 복붙하고, 또 뒤에도 복붙하고, 또 끝에도 복붙하고, 이렇게 하면 견적서가 자동으로 이제 좀 저장되게끔, 음, 이렇게 만들어 놨고, 또 이렇게 할 때 실제로 체크한 것들을 이제 피그마에 연동해 놔서 피그마에서 대표 이미지에서 이렇게 resync 한번 해주시면 자동으로 이제 저기 센-, 선택된 이미지들이 불러와지고, 또 뭐 이렇게 대표 이미지 불러오고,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도 똑같이 이제 resync 눌러서 이제 연동되어 있는 시트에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 자동으로 상세 페이지가 넘어오고, 어, 요즘에 필요한 라벨도 자동으로 이제 저장된 정보를 기준으로 넘어오게 돼서, 이제 대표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서 플러그인 통해서 누끼 바로 할 수 있게끔 상, 네.
아, 음, 네, 네. 아, 눕기까지 바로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이다.
아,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플러그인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실 수 있고, 아니면 여기서 바로 우클릭 하셔가지고 여기서 플러그인, 음, 누끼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하면 바로 누끼가 따진다.
네. 음, 음,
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아,
어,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초반에 우리는 대량 등록이잖아요.
네,
지금 이 제품을 이대로 팔겠다가 아니라 쿠팡한테 제안을 해보는 거기 때문에 되도록 중국어 없는 거 위주로 쓰시되, 혹 이렇게 가끔 보다 보면 이렇게 중국어 있는 이미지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럼 이런 것들은, 어, 크게 공들이지 않고 그냥 여기서 바로 이렇게 좀 편집해 가지고 바로 이제 저거에서 쓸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런 건 바로 이제 좀 잘라서 중국어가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어,
음,
이렇게 중고가 없는 부분만 딱 그때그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빨리 어, 최대한 단시간에 어, 많은 상품들을 제안할 수 있게끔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어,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시트에서 우리가 소싱 딱 해놓으면 자동으로 견적서 나오고 그 견적서에 필요한 이미지들이 자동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어, 여기 한번 써보시고 이게 훨씬 더 빠르신지 제가 제공해 드릴게요.
사용해가지고. 네. 아, 어, 진짜요?
한번 이걸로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거 한번 써볼게요. 어, 견적서까지 저렇게 나오는 건 좀 신기한데.
음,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요거 갖고 한번 해보시고 뭐 하시다가 이미 피그마 좀 잘 하셔가지고 방금 하신 것도 되게 잘 만드셨는데 이미지를 또 하나씩 하나씩 집어 넣어야 되고 또 견적서는 또 견적서대로 따로 하셔야 돼서 그 시간마저도 좀 줄이면 훨씬 더 많은 양을 조금 더 정형화된 것들로 이렇게 빠르게 제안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이거 한번 제공해 드릴 테니까 한번 써보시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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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또 모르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아, 어, 오날님한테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 얘기해야 되겠는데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